이상민 전 국민의힘 의원이 15일 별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등에 따르면 이 전 의원은 이날 오전 9시 30분 대전 유성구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이 됐습니다. 이상민 전 의원은 1958년 1월 22일 충남 대전에서 태어난 고인은 생후 6개월 소아마비에 걸려 지체장애 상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소아마비 후유증으로 한쪽 다리에 장애를 겪었습니다. 충남대 법대를 졸업하고 34이던 1992년 사법시험에 합격해 변호사로 활동을 했습니다. 2003년 열린우리당에 입당해 17대 총선에서 대전 유성구에 출마해 당선이 됐습니다. 2020년 21대 총선까지 내리 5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상민 전 의원은 미스터 쓴소리, 골수 비주류, 만년 아웃사이더로 불렸습니다. 2023년 12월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 이듬해 1월 국민의힘에 입당했습니다. 2024년 6월부터 국민의힘 대전광역시당 위원장을 맡아왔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